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람기가 많은 언니들 여자분의 특징. 남편이나 애인이 있어도 한 남자하고 자도 만족이 안 되는 언니들의 특징이 좀 이렇게 한 21년 점을 보다 보니까 거의 통계적이고 거의 맞더라고요. 근데 또 이게 진짜 맞는 건 아니니까 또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그냥 시청하시라고 이렇게 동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근데 일단 언니들이 유난히 여자분들 중에서 외로움을 많이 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비가 오면 비가 오는구나, 바람이 불면 바람이 부는, 뭐 눈이 오면 눈이 오는구나. 그러니까 억수로 좀 그런 감수성이 좀 이렇게 좀 심한 언니들도 의외로 있잖아요. 이 남자들이 뭐라노 이렇게 말 한마디 걷어주고 뭔가 이렇게 좀 대시려면 굉장히 좀 생각 외로 바람기가 좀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쉽게 말하면 얼굴 내가 제일 잘났다. 얼굴 관상 마스크. 우리가 볼 때 별로 못생긴 것보다 별로인데 유난히 자기가 억수로 얼굴이 좀 이쁘다고 느끼는 언니들이 있어요. 그럼 그런 언니들은 있잖아. <laughs> 남자분들이 막 이렇게 말 걸어주고 얘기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자기들이 있잖아. 아, 내가 억수로 잘났구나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서 또 그런 사람들은 또 의외로 막 자기가 전화해서 어머 뭐해 뭐해 하면서 있잖아. 이렇게 사람들한테 있잖아. 지인들한테 이렇게 연락도 하고 같이 만나고 그래갖고 막 술을 한잔 먹고 놀고 그러다 보면 뭔가 뭐 남자 여자들이 뭐 술 먹으면 뭐 하겠습니까, 그제? 근데 뭐 하겠습니다 이 떠나서 좀 너무 강하게 이게 좀 심한 분들, 그런 언니들도 굉장히 바람기가 많고 유혹에 굉장히 조금 잘 넘어가시더라고요. 그리고 목소리가 유난히 조금 작은 언니들 있어. 어머 네 그래요. 어머 알겠어요. 이렇게 하신 분. 진짜 그런 언니들은 우리 어른들이 그러잖아요. 아, 또 억수 조용조용한데 하면서 호박씨 까네 하는 딱 그런 언니들, 말 작게 하는 언니들이 있어. 그런 언니들도 굉장히 바람기가 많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억지로 언니 웃을 때 있잖아요. 우리는 막 웃으면 하하하 막 맞나 맞나 이라거든. 근데 유난히 있잖아. 그런 분들은 다 가만히 있다 하면서 어머 호호 호 이렇게 웃으면서 어머 그랬어요. 아 그렇구나 이러면서 있잖아. 눈을 딱 볼 때는 한 개도 안 웃기. 웃을 일이 아닌데 있잖아. 이불로 그 상대방한테 어머 나 좀 이렇게 꼬셔서 오늘 뭐 어떻게 한번 해보세요. 딱 그런 입을 이렇게 하시는 언니들 있어. 어머 그래요. 그런 언니들도 되게 여자분들도 바람기가 굉장히 많고 유혹에 굉장히 좀 잘 넘어갑니다. 근데다가 눈썹이 진짜 민둥상이 같은 언니, <laughs> 눈썹이 없는 여자분들도 바람기가 의외로 되게 조금 많더라고요. 근데다가 우리 눈도 있잖아. 옆에서 이렇게 보면 주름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잡히는 웃는 언니들이 있어. 이런 분들도 굉장히 조금 바람기가 많고요. 코에 이렇게 이거는 정말 이렇게 점을 보러 오잖아. 그럼 눈이나 이 코는요, 여기에 유난히 있잖아. 이렇게 주름이 이렇게 몇 개씩 이렇게 잡히는 언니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언니들과 이 코가 유난히 이렇게 반질반질한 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빨간 건 아닌데 여기가 좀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나 반질반질한 언니들이 있어. 그런 언니들도 굉장히 바람기가 많고 유혹이 굉장히 잘 넘어갑니다. 근데다가 우리 귀가 좀 유난히 좀 작으면서 딱 붙은 언니들이 있어. 그게 쉽게 말하면 귀가 얇다고 해야 되나, 남자를 좋아한다고 해야 되나, 바람기가 많다고 해야 되나, 외로움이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얼굴에 비해서 키가 좀 유난히 좀 작은 분 여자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도 굉장히 좀 바람기가 많고, 그리고 우리 홍조라고 하죠. 홍조. 얼굴이 무슨 얘기하면 조금씩 이렇게 빨간빨간한 언니 있어. 뭐 하면 부끄러움이 있으면 이렇게 빨간 언니들, 그런 여자분들도 굉장히 조금 바람기가 많고, 다홍점, 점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빨간스름하고 이렇게 파란 분들, 그런 분들 있잖아요. 바람기가 좀 의외로 좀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입술인데, 입술은 이렇게 얇은 언니들, 얇은 입술 언니들 있어요. 그런 언니들도 굉장히 바람기가 많고 남자를 굉장히 좀 좋아하고 유혹에 좀 잘 넘어가고, 그리고 또 입술이 이렇게 약간 좀 까지비지 갖고 이렇게 조금 약간 정한 언니들이 있어요. 이런 언니도 바람기가 많은데, 이런 언니들은 뭐 자기가 딱 마음에 들지 그러면 막 가서 그 남자 딱 대시하고 자기가 딱 잡아들이더라고요. 그런 언니들도 굉장히 바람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가 우리 입술은 항상 선홍색, 빨간색이 좋다고 하잖아. 근데 좀 유난히 약간 시끄무리한 색깔이 있어요. 그런 여자분의 언니들도 굉장히 조금 바람기가 굉장히 조금 많으시더라고. 그리고 우리 이렇게 배꼽 있지, 배꼽 그거는 옛날 어른들이 딱 진짜 말씀하시는데 유난히 이렇게 참외 배꼽처럼 턱 튀는 언니들이 있어. 그런 언니들도 있잖아요. 되게 바람기가 굉장히 조금 많고 남자들한테 이렇게 탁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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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탁 탁 탁 이렇게 의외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다가 우리 몸에 비해서 얼굴이 유난히 작은 언니들이 있어요. 진짜 몸을 이렇게 가는데 진짜 얼굴이 진짜 진짜 조그만한 언니들, 그런 언니분들도 바람기 끼가 많고 유혹에 좀 잘 넘어가시고, 또 몸은 마른데 약간 이렇게 배가 좀 이렇게 좀 불룩 티난 언니들이 있어. <laughs> 그런 분들도 있잖아요.
이렇게 바람기가 조금 이렇게 많고 유혹에 이렇게 조금 잘 이렇게 넘어가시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관상학적으로 우리가 이거 그것도 맞고, 저의 경험상 이렇게 오시는 분들 이렇게 바람기, 유혹, 쉽게 말하면 끼 많은 분들, 잠자리 조금 좋아하는 그런 여자분들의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짜 뭐 100% 맞다 안 맞다 이거 하는 것보다는 그냥 저는 이게 이렇게 경험으로 우리가 제가 얘기해 드린 거고, 그리고 관상학적으로 하신 거고, 또 우리 같은 이렇게 무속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시는 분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이게 거의 다가 통계적이고 거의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영상을 한번 찍어봤으니까 너무 또 이거에 딱 맞아서 어머 18 저거 무슨 무당이 뭐 진짜 맞지도 않고 뭐 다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laughs> 하는데, 이건 통계적인 것도 있지만 이렇게 우리 경험상 제가 이렇게 많이 한 거니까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웃으시라고, 그래도 스트레스 좀 푸시라고 <laughs> 힘든 이 시기에 조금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러니 많이 봐주시고요. 구독 좀 꾹 하고 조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